이곳에서는 절대로 섭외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그곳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결혼식 전문 사회자로 활동을 하고 있는 최선수라고 합니다. 자, 신랑 신부님들께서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전문 사회자를 섭외를 하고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요, 이곳에서는 절대로 섭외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그곳은요, 웨딩홀인데요. 자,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경험을 토대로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웨딩홀에서 결혼식 전문 사회자를 섭외하신 걸 저는 적극 반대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랑 신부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웨딩홀이 있습니다. 자, 신랑 신부님들께서 웨딩홀로 사회자를 의뢰를 하게 됩니다. 결혼식 전문 사회자들을 육성하고 데리고 있는 에이전시가 있습니다. 자, 웨딩홀이 이 에이전시에게 의뢰를 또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으로 이 에이전시가 이제 사회자를 섭외를 하게 됩니다. 자, 보시면 총 네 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신랑 신부님들이 있고요, 웨딩홀이 있고요, 에이전시가 있고요, 사회자가 있습니다. 자, 과연 이 중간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지 여러분 상상이나 해보셨을까요? 자, 예를 들어서 신랑 신부님들이 웨딩홀에다가 사회자 섭외 비용으로 이십만 원을 줬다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웨딩홀은요, 일정 부분의 수수료를 떼고 에이전시에게 사회자를 요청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수수료가 떼어진 상태에서 그 금액이 에이전시로 지불이 되겠죠. 그리고 이 에이전시도 일정 부분의 수수료를 떼고 사회자를 섭외를 하게 됩니다. 신랑 신부님께서 결제하셨던 이십만 원이요, 사회자에게 돌아가면 얼마인지 혹시 아시나요? 한번 고민해 보시겠어요? 과연 얼마 정도 받을 것 같나요? 내가 이십만 원을 지불했는데 과연 사회자는 얼마를 받을까요? 제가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활동을 했던 적이 있는데요. 이때 제가 받았던 페이가요, 오만 원에서 작게는 사만 원까지도 받았습니다. 믿겨지시나요? 이십만 원이 오만 원이 사만 원이 되는 기적을요. 제가 경험을 한 것을 토대로 말씀드려보자면요, 신랑 신부님이 이십만 원 결제하시면요, 웨딩홀에서요, 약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의 수수료를 제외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에이전시에게 주는 비용이 많게는 십만 원에서 적게는 팔만 원 정도의 결제를 해주게 됩니다. 이 에이전시에서는요, 또 이제 본인도 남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 오만 원 내지 뭐 삼만 원 정도의 또 수수료를 제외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사회자한테 돌아가는 게 한 오만 원 정도?
저는 실제로 오만 원, 사만 원 받고 했고요. 근데 다른 사회자분들도 비슷하거나 뭐 조금 더 받거나 하는데요. 어쨌든 신랑 신부님들께서 낸 비용의 최소 오십 퍼센트 이하로 사회자분들이 지급을 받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모든 웨딩홀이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제가 겪었고 제 주변에서 실제로 겪었던 사례들을 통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아무래도 사회자들도요, 인간이고 사람입니다. 자, 오만 원을 받고 진행하는 사회자와 이십만 원을 받고 진행하는 사회자와 또 오십만 원을 받고 진행하는 사회자가 마음가짐이 똑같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진행에는 항상 정말 열과 성의를 다해서 하지만 사람인지라 받는 금액에 따라서 이 마음가짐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신랑 신부님들께서 지불한 비용만큼의 서비스를 저는 받으시기를 원하기 때문에 웨딩홀에서의 섭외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도 이러한 시스템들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웨딩홀들이 굉장히 많고요. 이제 전문 사회자를 어디 섭외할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시다 보니까 웨딩홀을 통해서 많이들 문의를 하고 섭외를 하시는데, 신랑 신부님께서 이제 결제한 이 돈이요, 중간에서 정말 많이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대로 된 서비스를 받기가 굉장히 좀 힘든 구조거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자, 웨딩홀에서 사회자를 알아보시는 분들께서 많이 불만을 토로하신 부분들 중에 하나가 이제 직접적인 소통이 좀 어렵고요. 어떤 사회자를 진행할지도 모르고요. 내가 원하는 사회자를 선택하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왜 그러냐? 오만 원을 받고 진행하는 사회자가 과연 한 달 전, 뭐 두 달 전, 세 달 전부터 이 예약을 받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신랑 신부님들께서는 뭐 한 달, 두 달, 세 달 전에 예약을 했다고 하더라도요, 이 사회자들이 배정이 되고 어떤 사회자를 진행하는지를 판단하는 시기는요, 신랑 신부님들이 결혼을 하는 그 주에 확인이 됩니다. 자, 이 에이전시에서는 신랑 신부님들께서 결혼을 하는 그 주에서야 어떤 사회자 진행을 할지를 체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랑 신부님들께서 실제로 어떤 사회자로 진행을 하게 될지 아는 시기가요, 보통 결혼식 당일입니다. 결혼식 당일에 사회를 하기로 한 사회자가 가서 인사를 드리면, 아, 이 사회자가 내 사회자구나를 그제서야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사전에 어떤 사회자인지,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어떤 스타일인지, 목소리는 어떤지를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러한 구조로 진행을 하게 되면은요, 신랑 신부님들께서 지불한 비용보다는 현저한 서비스와 또 이제 어떻게 보면 복불복의 사회자를 만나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웨딩홀에서 사회자 알아보시는 거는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디에서 어떻게 사회자를 섭외하는 게 조금 올바른 방법인지, 어떻게 좀 알아볼 수가 있는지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이 신랑 신부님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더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